여러분, 영상 보시기 전에 여기, 여긴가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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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구독 버튼 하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세탁 전문가 장대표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요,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신데요. 그 공업용 베이킹소다하고 식용 베이킹소다의 차이점이 뭐냐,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. 물론 다른 질문도 주셨는데 그건 다른 영상에서 별도로 이렇게 종합해서 올리려고 하고요. 오늘은 식용 베이킹소다, 공업용 베이킹소다 그 얘기만 잠깐 해볼게요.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식용 베이킹소다와 공업용 베이킹소다의 차이는 불순물의 차이예요. 그 원재료는 동일해요. 백 퍼센트 동일하고, 단지 제조하는 과정에서 이 뭐 제조한 설비가 있겠죠. 그 설비가 청결하냐 안 청결하냐, 또는 그 설비가 어 백 퍼센트 이 베이킹소다만을 위한 설비이냐. 그런데 이 공업용 베이킹소다는 그런 기준이 낮죠. 그래서 그냥 만들어내서 포장하고 만들어내서 포장하고 하면 돼요. 그래서 가격이 단가가 좀 낮, 낮아요, 식용보다는. 뭐 그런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식용 공업용을 천연과 합성으로 나누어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데, 천연과 합성으로 나눠서 생각하는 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. 그럼 베이킹소다 같은 경우에는 천연 베이킹소다가 있고 합성 베이킹소다가 있거든요. 천연 베이킹소다 같은 경우에는 원석으로 돼 있어 갖고 미국, 미국 지역에 많이 매장이 돼 있다고 해요. 천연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, 브랜드마다 이 베이킹소다가 있는데, 어떤 거는 식용품, 식품으로 나와 있고, 어떤 거는 세정제용으로 나와 있고, 그 뒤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. 그거는 제조 과정에서 불순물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느냐, 그리고 제조하고 나서 이 불순물이 이상 유무를 체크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식용과 공업용으로 나뉩니다. 구연산도 마찬가지고, 그리고 다른 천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식용이라고 해서 뭔가 다른 게 아니라 동일한 성분인데 식용은 좀 더 그 불순물이 들어있지 않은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짧게 그 공업용과 식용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. 음, 요 영상 잘 보시고 나중에 뭐 그 공업용을 드시지, <laughs> 드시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